많긴 했거든요. 라면 같은데. 막 사람 온다 또 봐봐. 바바 법사. 이거 지져보실래요? 네. 나이스.
무조건 로우, 무조건 로우.
많이 아프겠네요. 이렇게 뒤에 목 조심하세요. 뒤에 목. 목. 보복으로 얘 거라 라스트 조심. 아예 빠져버리네요.
무조건 로우라.
네, 그 물방에서 2층 갈 것 같긴 하거든요.
파워 요즘?
파벌 해봐. 이렇게. 지금 그 바바 힐하는데 시간 주고 있다. 뭐야?
어, 봐봐, 뒤에 뭐야?
아, 이거 또 하나 더 합치라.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탈출하자. 이거 나가자, 나가자 저쪽으로. 저 사람.
나와봐요. 넌 진짜 죽자.
저 뒤에 조심.
싸가지 없는 새끼들. 로우? 네, 확인, 확인.
와, 너무 진짜 씨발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죽어, 이년아.
조심. 나이스. 한 대 다 막고.
자, 약간 빼보실래요?
저, 네, 할게요. 네, 뺄게요.
나가, 이년아.
와, 또 와. 잠깐만, 이거 티밍이잖아. 뭐냐? 저 괜찮아요? 힐해보세요. 저 괜찮아요. 버텨줘 이거.
와, 존나 맛있다. 저 풀핀디?
이렇게. 이 새끼 얘 로우거든요.
나와보실래요? 나와, 이년아! 존나 맛있다.
야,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개사기긴 하다. 아, 이거 무조건 저건가요? 팀인가요? 제가 몰라서.
네, 티밍이에요 이거. 티밍이에요.
2대 4였어요?
네, 2대 4였어요. 얘네 안 싸웠어요. 저희 무조건 잡았어요 이거는.
그러네. 아, 그러네. 아르
저도 트로피 마실게요. 쿠마 같거든요. 쿠마랑 싸워도 돼. 오, 계속 오거든요. 자, 앞에 조심. 봐봐 조심. 나이스. 자, 뺐고. 유치아 빠졌어요. 나이스. 저희 좋거든요?
나이스 커! 어, 존나 세다.
여기?
어.
예, 여기 사우세기 조심해요, 사우세기.
빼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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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실.
네. 저 피 거의 다 찼어요, 이거. 나이스. 어? 사우세기 안 줬다.
와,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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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1부터, 1부터, 1부터.
네, 하긴. 저는 손 떨리네. 한 대 쳤고. 빠진다. 한 대, 한 대, 한 대씩 다 박았어요.
네. 천천히. 뒤에 안 먹을게.
네. 잠깐만요. 양옆인데 이거 점프해서 찍으면 다 먹긴 하거든요, 이거죠?
빠져 있을게.
네, 잠깐만요.
뒤로 아웃서클이긴 해 우리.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나이스.
풀었고.
들어왔다. 들어와.
아, 그 얘 찍으면 안 돼, 우리.
카트 찍어, 카트.
카트 대가리 찍었어. 대가리 찍었어.
카트. 여기.
카트 유치아 빠짐? 카트 유치아 빠짐.
내가 봐봐, 카트.
사고 빠졌어. 사고 빠졌어.
죽었지.
나 안 죽어. 나 물피감 65야.
여기. 아, 나 왜, 살아, 유차 돌아와. 쭉쭉 도망가, 쭉쭉 도망가.
눌렀어, 눌렀어.
나 살아. 들어와.
아, 따로 돌아왔다.
아, 따로 들어오면 안 되는데.
아, 문 닫았는데. 나이스. 나이스, 잘 먹었고. 헬신자 한번 빨고 오죠. 나이스.
아, 뭐야.
그치. 왔다.
워록하고
어.
좀 꺼져라. 워록 봐봐.
네.
어, 비매야, 비매.
가게.
저 새끼 좀 띠꺼운데. 클레 도망갔죠?
저 새끼 도망간다. 예.
얘 신전 다 처먹네, 얘네. 아, 쿠마일 확률 매우 높음.
네.
가볍다, 이거.
칼찌인데?
어, 뭐, 가벼운데, 이 새끼?
아, 클레 옆에서 쳐다보고 있어요.
어. 아,
문 닫았고.
네. 얘네 빠질 준비한다. 한 대씩 박았고. 얘 힐 중인다.
뒤에 안 막을게요. 네.
네.
한번 쇼 볼 거예요.
오게, 오게?
부패 빠졌다.
오게?
나이스.
예, 와요. 아, 클레, 괜찮아요, 괜찮아요.
클레도 왔어, 뒤. 네. 피커 빠졌고.
거의 다 빠지거든요, 부패?
네.
갑시다.
부패 끝났고.
아, 이 씨발놈이 진짜 뒤질래. 아, 하긴.
칼찌 먼저 찔러줄게. 공포? 뭐야, 뭐야, 이거. 얘 던졌다.
얘 뭐해?
칼찌 찔렀어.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
죽었고. 내가 할게.
찍어봐요, 찍어봐요. 씨발.
죽었어. 비밀 챙길게.
렌실 팽이링 간다, 이런 게. 아, 올라왔구나.
어, 다시 낙하.
가서. 어, 이거 저지대 관억 아니야, 이거?
야, 거긴 역병이 많은데.
트위트. 어, 봐봐, 많이 했어요.
도망가는데? 어.
파이터 혼자긴 한데.
네. 쏴라.
어, 뭐야. 아, 위에 올라갈래 하네? 뭐, 아, 황탈한 것 같은데, 봐봐.
아우, 뭐야, 뭐 이거.
아깝다.
아, 이걸 못 들어와?
생각했는데.
세컨 빠짐.
오른쪽.
X, 다시 X자로.
한번 숙여봐요.
네.
한 대 더.
나이스.
나.
왼각 쓸게.
어우, 쏘리.
아, 이 새끼들은 안 싸우나?
아우, 쭉쭉 빠지네.
한 대 더.
어, 사고 같은데?
잠깐만요. 아니.
아이고.
나.
아.
천천히 합시다.
파이터 대가리?
이게. 파이터 컷, 파이터 컷.
봐봐, 나한테.
사오 뒤로, 뒤로, 뒤로.
사고 빠졌어, 사고 빠졌어.
내가 템 할게. 돼.
키타 할게, 나.
꺼져.
나이스. 아, 내가 잘못 찍었다. 쏘리.
한다.
뭐 찌르고 있는데?
풀, 풀고 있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비매. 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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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고 왔어요.
아, 들어왔어. 얘 사오임?
이게.
뭐야, 뒤에 법사.
아.
아, 나 그냥 법사 찍을게.
네.
법사 죽었고. 힐 한번 해야 돼. 근데
그 새끼 여기 길이 없어요, 근데. 2층 가는 거밖에.
여기 있긴 함.
2층 가는 거밖에.
예.
2층, 앞에, 앞에.
아, 뭐야, 봐봐. 얘 내려가겠다.
내려, 따라가죠, 따라가죠. 자, 여기 가볼게요.
어, 안 내려간다. 왼쪽으로 가봐.
가볼게요, 가볼게요, 가볼게요.
예.
이 길 없어, 길 없어, 길 없어.
확인. 아, 여기 거기로 간다. 파인애플.
갑시다.
분세임.
가줄까? 길 없어요. 아, 지하다 보다. 길 바뀌겠다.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사우. 다 빠졌고. 응, 못 지나가.
나이스.
나이스.
길 안 막아. 길 안 막을게요. 쭉 빨리 갈게요.
쭉쭉쭉쭉.
이쪽으로.
돌파가 쓰면 돼요. 문 한번 닫아주세요.
문 닫아리.
우리 왔던 게 기억하죠?
네. 자, 파티 앞에.
카티스 one hit. 문 한번 닫아주세요.
문 하나 닫아리. 여기서 위에 먹으면 괜찮긴 해요.
네. 바바 one hit. 카티스 뒤에서 힐 중. 카티스 one hit. 어? 너무 낙하했는데? 이거? 천천히.
아, 괜찮아, 괜찮아.
카티스 one hit, 카티스 one hit 더. 바바 혼자.
네. 이러면 밀어도 될 듯.
바바 one hit. 이거 밀어, 밀어, 밀어. 이거부터 밀어야 돼. 천천히 밀자. 뒤 안 막을게요. 양쪽 사이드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부패 빼야 될 듯. 공포 한 턴.
이게 공포.
나이스. 이러면은 들어가도 될 듯지?
예. 보호 먹고.
들어갈게요, 여기.
카티스 조심.
이게 카티스 머리 한 대.
자, 그냥 뭐, 봐볼게요, 저.
괜찮아, 괜찮아. 어?
카티도 이겨서요?
저 못 이겼어, 못 이겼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개피해서, 개피해서, 나한테 뺄게요, 이러면은.
쭉 빼봐, 쭉 빼봐. 개피 맞는 거 맞아요? 어, 나이스.
오케이. 자, 키트 좀, 키트 좀, 키트 좀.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제 사업 빠졌어요. 제 사업 빠졌어요. 사업 빠졌어요. 그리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씨, 머리 세대 몸 한 대 때렸는데, 아, 개피가 아님, 이게?
이겼어, 이겼어.
오케이, 자, 키트 끝.
오케이.
네, 카티스 빨게요, 이거.
네, 까지 빨아봐요. 제가 보는 중. 제 키트 빤다.
오케이. 다 먹었음, 다 먹었음.
이게. 예, 키트 완료.
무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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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격 조심, 무격 조심.
괜찮아요, 괜찮아요. 쭉 순해야 돼요. 도망가기 전에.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내.
예, 제가 마무리할게요, 이거.
끝.
끝, 끝.
얘네 뒤에 어나더 있는데?
지네가 알아서 하겠죠? 봐봐, 원히트요. <laughs> 얘, 썰건다. 뭐 먹는다. 잠깐 조심. 코너덱이다, 오른쪽. 얘 덤프 앞에서 그거 하네, 자꾸. 비매 연습하네. 분기인가? 잠깐만요.
그지?
분기 같죠, 뭔가. 돌파가 17초.
아, 그러네. 펄버네.
예. 돌파하고 빠져가지고 한 턴 좀 뺏으면서 할게요, 이거. 트로피 마시고요.
네.
풀토핑 하세요. 제가 다 맞추는 한 대씩. 이거 2층에서 해도 되겠다, 다음 층에서.
양쪽 대기.
네, 조심. 어우, 막았네.
이거 내가 상대 칸으로 가볼까?
아니. 이거 여기 얘 한 번 푸시할 거야.
아이고.
이렇게 뭉쳐네. 이렇게 해서 얘 힐 못할 거예요. 문 열어주세요. 한 대. 오케이. 공포 빠졌고.
나이스. 못 빠짐.
한 번 더요. 한 대 더. 파이터.
공포 끝났다. 이제 들어간다, 이번부턴.
확인. Go go. 얘, 저 비매 찍을게요.
확인.
비매 컷.
응.
나이스.
파이터. 들어온다, 얘네.
들어와, 이걸? 조심.
네. 뭐야, 분쇄, 분쇄, 분쇄?
해도 한 대.
네.
한 대씩. 해도 되겠는데? 저 왔어요? 찍어야 이거야.
아이고, 이게 들어갔네?
괜찮아.
레이저 찍어줄게. 레이저 대가리.
네, 찍어요, 아까.
레이저 컷, 레이저 컷, 레이저 컷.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더.
뒤에, 뒤에, 뒤에.
네.
깔지? 부패 빠졌다.
조심, 이 새끼. 네. 이거 다 열죠?
어. 나 스킬 다 돌았어. 괜찮아.
자, 찍어요, 그냥 찍어요, 이 새끼.
내가 찍어줄게. 유치원 빠졌고, 로그, 오른쪽.
로그, 오른쪽.
한 대 찍어놨어. 공포 넣었다. 이래봐, 이래봐, 이래봐.
아, 씨. 아, 트랩이 아니에요.
내가 한번 찍었어. 바닥으로 한번.
또 있음, 저기. 나이스. P라고 해요. 하나하나 나왔나?
없어. 로그 내 앞에 은신.
봐봐. 무장인 것 같은데?
아, 무장이.
로그 체크, 로그 봐봐.
아.
사오 같은데? 뭔가 뭐 이상하다.
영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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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수.
영수? 둘 다 아래 내려갔나?
아, 나 반대 막을게.
아이고.
로그 은신이다, 조심.
아, 지하에 둘 다. 그쪽 계단에 로그.
에.
공포 썼고.
로그 은신 빠짐.
아, 잠깐만요. 로그 잡게, 내가 잡게.
확인.
로그 컷.
아바 어딨어?
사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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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오야, 사오.
확인. 빠져도 돼, 빠져도 돼. 나왔어, 나왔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목정리. 아까 법사 소리 들렸었거든요?
조심. 나 트로피 마실게. 조심.
저 발사 준비, 발사 준비. 저 준비했음, 준비했음.
인비 와요? 카티스 존나 뛰어와요, 지금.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잠깐 나오게. 어? 카티스 혼자 아니에요.
여기 문
카티스 one hit, 카티스 one hit. 한번 문 한번 닫아주세요. 아니요, 됐다.
더 이상 안 옴, 더 이상 안 옴.
법사 one hit? 그럼 앞에 뭐 있다. 잠깐만요. 안 맞아요? 천천히 조심, 조심.
빠졌고. 네, 한턴 뺀, 한턴 뺀.
One hit.
들어가도 될 듯 이러면은. 한 문 열고 하고 있어요.
제가 문 열어드릴게요, 그러면.
오케이. 유치원.
나.
이거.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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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줘요, 찍어줘.
무경머리, 무경머리, 무경머리.
나 레지 밴드 빨리 얘 주차 없으니까 푸체도 전진 뭐 해줘요.
13, 13, 13, 13.
나이스. 아, 쏘리.
같이 잡았어, 같이 잡았어, 같이 잡았어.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사오 살려봐요.
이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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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뒤에 another 왔어. 아, 씨발, 잠깐만.
오케이.
저 안에 들어가, 나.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죽었음.
어우, 씨. 씨발. 이거 뭐 에바야.
일단 직업 죽었거든요. 나 바로 바로. 어, 됐어, 됐어, 됐어.
씨발.
이러면 됐음.
아, 에반데 이거.
아.
파이터 저죠.
저 레인저 뵐게요.
그렇죠.
이거.
아, 파이터 뒤에.
여기 체크했어요.
파이터 저죠. 파이터 저죠.
파이터 혼자.
레이저, 레이저.
이겼다 이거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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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레인저 아직 있어요.
바로 러너. 컷, 컷, 컷.
나이스 컷. 아. 모니터.
나이스, 다리. 반대편으로 오죠?
여기 저 반대편 네.
넘어갔어요, 반대편으로.
이렇게.
자, 백킥샷.
저 반대편 왔어요. 조심.
어?
오. 유체 유체.
쳐! 아!
아, 노.
안 눌렸어. 아. 나이스. 회피 이거임. 나이스, 나이스.
이런 다.
이거 환상이야, 환상이야. 나 다시 문 열게.
다 봤어. 한 대 다 봤어 내가.
들어갈게, 들어갈게.
아, 천천히. 조심.
워럭 그쪽 간다, 워럭 그쪽 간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얘 유치하 썼다, 워럭. 나 괜찮아요?
집업 잡았어, 집업 이겨. 내가 집업이야.
여기. 뒤로 이제 코마 간다, 코마 간다.
집업 컷, 집업 컷, 집업 컷.
유치 없어, 그 새끼 유치 없어. 여기서 끝내자 우리.
응.
문 닫고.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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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여기 나 왔어. 내가 할게 이거. 유치 그 푸페 다 빠졌어 이 새끼. 아니 내가 할게 이제.
나 그냥 터트릴게. 나 터트릴게, 터트릴게.
나이스 개새끼야.
개새끼야. 나이스요.
아, 조심.
아, 버벌 하나?
이거 레인저 한 대, 레인저 한 번만 맞으면 되긴 하네. 레인저 한 번만.
아직 안 들어가고 있어. 그냥 앞에서.
레인저 one hit. 나 준비됐음.
알았어, 들어갈게. 들어갈게.
오케이. quick shot 조심 레인저.
법사 대가리.
레인저 quick shot 조심.
법사 컷. 법사 컷.
이게.
일로와, 쌍년아. 내가 역병이야? 난 330 DM야, 임마.
야, 330 어떻게 이길 건데 너가.
이 새끼야. 역병 추가요.
한 대 맞으면 가야지. 하나코창, 하나코짱.
아니, 얘는 왜 스페리버가 아닌데. 너무 서운한데?
I don't know.
와, 무장 봐라. 똥싸네.
어? 이거 심상치 않은데? 젠장! 이거 진짜 무장 좋은데?
지금 안에 있는 것도 개 좋은데요?
아, 이거 얘네가 이거 뺏어먹은 건가?
아니, 11 주문력 유니크 법사였구나.
젠장. 도쿄는 얼마나 퍼주는 거냐 이거. 그만해. 여기 워럭 있다. 워럭 레인저였죠.
여기 워럭 같이 있어, 워럭 같이 있어.
할게.
이거 워럭이 그 다리 봐주세요. 여기 워럭 들어왔다.
할게.
나 밀게.
찍어봐. 아, 죄송. 법사 여기, 법사 여기 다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법사 다 있어. 제가 뒤에 볼게요. 역병.
워럭 유령, 워럭 유령.
법사 기근, 법사 기근.
이렇게.
와, 두 대 맞고 죽네.
얘 죽었어, 얘 죽었어. 천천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키트 빨고 들어갈게요.
법사컷, 법사컷.
확인. 워로 혼자. 워로 어디였어?
우리 자기장 다음 거 마지막에 내 템 빨아줄 수 있나요?
빨아줄게요, 바로.
네.
1대1 교환이고 템 다 빨고 3포탈 타면 되겠다. 아, 나이스 연병.
이렇게. 네. 아유, 뭐 맞았나 보네.
그러니까.
라인 빼줄게요, 그냥.
목 잡아줄래요? 목 잡아줄래, 목?
이렇게 제가 잡아드릴게요.
너 어차피 저저 걸으셔도 되고. 조심하세요. 이거 길 뒤에 길막 당할 수 있어요. 워럭 너무
도로 콩갈 뺐고.
오, 너무 아픈데?
포지션 잡으면.
예, 무공 그거다. 보다. 공울피다.
좀만 봐줄게, 좀만 봐줄게.
공울피네, 공울피네.
네. 설인 것 같아요. 저 트로피 먹었어요?
예, 공울피. 여기 한 대씩 다 박아놨어요.
나 트래픽 마실게. 좀만 더 뒤로, 좀만 더 뒤로.
여기.
확인, 확인.
들어갈게, 나 들어갈게.
여기. 독살 막았어요.
1대2야, 1대2야.
여기. 나이스 죽었고.
기근 박았어, 기근 박았어. 바바 기근, 바바 기근.
깨져도 될 것 같아요.
기금 박. 얘 마무리 좀 해봐. 봐봐.
박았대. 바바 기근, 바바 기근.
됐다. 두루.
나이스. 저 들어볼게요.
이렇게 두루 봐주세요. 봐봐 죽었어요.
나이스.
카 클레 많이 있어요? 얘네 까시 받는다.
반대쪽으로 한번 쪼보.
이게 클레 트위트.
어.
클레 그 앞에. 공 뽀뽀 해주지.
펄버.
이게.
클레 죽었어. 하나 더 또 있다.
이게 얘로. 컷. 저 괜찮아요?
로그, 로그. 로그랑 칼찌. 아니다.
저 준비한.
컴, 파이터, 파이터, 파이터.
여기로. 아, 따닥이다. 여기 안으로.
나 따다. 어.
제가 문 닫을게요.
안 잡히긴 해.
오고. 비밀 생겼어요. 여기로 오른쪽 우측 우측.
나이스.
풀피 돌리면서.
안 논다.
전붕 드릴까요?
어?
전붕 전설붕대.
괜찮, 괜찮. 템 버리고 있어.
이렇게 갑시다.
나 스켈도 다 돌아서.
분기예요? 그거?
다 먹는 게. 아닌 것 같긴 한데. 확실히 버려. 네.
이렇게. 나이스. 자, 파이터 볼게요. 예, 컷. 쭉쭉 달려봐요. 들어갔겠다.
들어갔어.
뭐야? 역바 확인.
역병, 역병.
찍었어요?
역병 찍었어, 그냥. 네.
이렇게 찍어.
역병 컷, 역병 컷, 역병 컷.
이 새끼 너 못 가. 얘 코마다. 그냥 찍어봐요.
응, 안 돼?
제가 저 혼자 해도 돼요.
응, 타고 들어갈게.
저 혼자 할게 이거. 나이스.
응.
뭐야? 사람 안 받았다 다행히.
뭐지?
뭐지? 아, 메모장 수정했어요. 메모장 수정하고 간말 안 맞는 거예요.
XH 다크슈안. <laughs>
다크슈안 형님이라고요? 아, 슈안이 형님 또 메모장 만졌다고 씨. 아, 그냥 화나게 하네. 있어요. 워록 있어요. 워록이 멀고 하나 가까운 게 뭐, 윈드 씨발
오이, 오이 미친놈. 또라이 아니야?
빠졌어요.
지르크지? 지르크지, 지르크지, 지르크지.
지르크지다. 보트 도핑할 수 도핑해봐.
나 오른 질러줄게.
도핑해.
한번 깔을게.
도핑해, 도핑이요. 레인지 어딨어?
이제 정면. 이제 나노리 보이.
저 도핑했어요. 다 도핑했어요.
가게?
내가 찍어줄게 이거.
가게? 나이스. 공포 넣어줄게.
컷.
오락 아무것도 못해. 오락 아무것도 못해.
여기 이거 문 닫을게요.
오락 유치업 될 듯? 가게, 가게.
찍어봐요. 문 닫을게 제가.
오락 유치업, 오락 유치업.
이게
얘 불끄럼도 없어. 지금 해야 돼.
문 닫았어. 문 닫았어.
가게, 가게. 공포 넣어줄게. 칼을 든다고요?
나이스.
아무리 워록이라도 그건 안 되지.
찍어요.
이 녀석아. 예, 문 여는 중. 바로 빠질게. 이거 보면.
네, 보고 먹었고 괜찮아요. 저 무조건.
바로 빨았고. 예.
바로 봐봐.
예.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예, 아드 쳤고.
오케이.
괜찮아요. 다 켰어. 아드 빠졌고 이번 턴.
경로 빠졌고.
이렇게 한 대 쳤고.
좀.
문 한번 빼야겠네 이거.
이러면 나 박아야 되는데?
아니, 한번 뺍시다 천천히. 저 푸체 좀 던져줄 수 있어요 혹시?
들어.
아, 아니 문 닫아.
아, 그래?
예, 손해봤네 이거. 얘네 힐해야 되거든요 그럼. 한 두 대 파봐. 두 대.
박던가. 싸우고 있어, 나.
박아요.
어.
아, 박아 찍을 거야 이거 이 새끼. 제가 찍을게 이거. 뒤에 조심. 나 제가 할게요. 아, 저 찍, 저 찍. 오, 뜨거. 조심. 바 위치가 안 보이네요.
지금 가기 좋은데? 봐봐, 뒤에 있어.
바 원히트? 원히트? 아이고.
컷, 컷, 컷. 봐봤어.
이렇게 한 대 더. 피, 네.
루팅 해보실?
피 안 달아돼서 저희.
네,
쏘라, 쏘라.
네.
조심. 어우, 얼었다.
됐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
오케이, 저도 괜찮아. 유시아 몇 초예요?
2초.
오케이.
됐어요. 쏟아볼게요, 그냥.
천천히 쏠게요. 네.
2 330이야. 어우.
저 소서 계속 쏠게요. 소서 트위트.
네. 잡아 컷.
오케이. 소서 3히트. 컷.
컷. 나이스.